사실 동네 자영업자 입장에서 가격 책정은 자신의 사업의 성패를 좌지할 수 있는 중요한 사안입니다. 이런 중요한 사안을 네이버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나는 이번에 얼마를 올렸다 라는 글이 올라오면 팔랑귀가 돼서 그대로 따라 하다가는 이때까지 힘들게 이뤄놓은 사업을 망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한국의 서비스업의 가치가 저평가되어서 인건비를 좀 더 상승시켜야 한다는 의견에는 동의하지만 가격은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쉽게 판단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일단 업의 특성을 정의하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1. 세차업. 몇 달이나 몇 주에 한 번씩 매장에 방문하여 차를 청결히 하고 때를 방치하여 중고차 같이 되는 것을 방지하는 작업. 손님 체면 유지업. 2. 광택, 실내 클리닝업. 몇 년에 한 번씩 새 차 같은 상태로 되돌리는 작업. 이런 작업의 차들을 그 동네 세차업의 경우 구단위, 광택의 경우 시단위에서 여러 명 모아서 계속 반복하는 업입니다. 즉, 이 업은 동네 장사이기 때문에 그 동네에 어떤 수준의 사람이 모여 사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또한 자신의 실력이나 경험치가 10만 원대의 디테일을 할 수 있는 수준인지, 아직 더 노력해야 하는 수준인지도 중요합니다. 1. 동네 수준 파악. 2. 자신의 실력 수준 파악. 예를 들어 나는 7만 원짜리 디테일 세차를 해야겠다고 결정하고 상권을 조사해보니 중산층 이상이고 바쁜 사람들이고 비싼 차를 타는 소비층이 두텁다고 판단하여 7만원, 10만원, 15만원대 정도의 세차업을 하는데요. 손님들이 한번 와보고 이거 뭐 3에서 만원짜리 세차와 뭐가 다른지 모르겠네. 이런 평이 나오면 앞에서 언급한 세차업의 특성인 여러 명을 모아서 계속 반복하는 업이라는 정에 맞지 않고 손님을 모으는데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또한 기존 방식대로 사업하시던 사장님의 경우도 새해가 밝았다고 기본 세차 가격에서 5,000원 인상하면 손님이 가을에 낙엽 떨어지듯이 후두둑 떨어집니다. 세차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1. 보통 잘 알고 있는 것이 가격을 정해놓고 하는 공장형 세차입니다. 이게 차의 상태보다는 작업자의 노동력에 맞춰서 가격을 책정하고 손님의 경우도 주기적으로 맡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자 손님은 셀프에 가서 직접 하기보다는 남한테 맡긴다는 생각이고 여자와 고령층의 경우 힘이 딸리기 때문에 손세차를 맡깁니다. 이런 손님이 대부분인 지역에서 5,000원만 인상해도 후두둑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아줌마들도 자신이 한 달에 책정해 놓은 세차 금액이 있는데 이 기준을 넘어가면 다른 곳을 찾아보기 때문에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듭니다.
2. 다른 한 가지 세차의 형태는 차량 상태에 따라 현장에서 가격을 책정하는 방식입니다. 풍부한 경험과 지식이 있어야 하며 손님 입장에서는 업주가 풍기는 지식과 포스에 압도되고 자신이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업주의 이빨에 넘어가서 비용을 많이 지불하게 됩니다. 자신이 하려는 방식을 고려해서 올해도 현재 가격대로 갈 것인지 인상할 것인지 심각하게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계속 이어나갈 이야기는 이 고급 세차에 관한 것인데요. 이것을 정말 제대로 하려면 최소 5년 이상의 경험이 필요하지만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과 처음 세차업을 해보시려는 분들에게 5년이면 너무 긴 시간이고 보통은 1에서 2년의 타업종으로 전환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그래서 초보라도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하는지 개념을 잡고 나에게 부족한 면이 있다면 어떤 부분을 계속 공부해 나가야 할지 방향을 제시해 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